자, 도어를 이 유리 기어 판넬을 뺄, 뺄 때는 이 분리해야 될 게 좀 많아요. 이 latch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 latch도 분리를 해줘야 되고, 이쪽에 보면 이 캐치, 요 외부 캐치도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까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캐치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여기 안쪽에 커버가 있는데 그 커버는 그냥 손으로 빼면 이렇게 나-, 안에 나사가 보이는데 이거를 풀어주면 캐치가 빠집니다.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 볼트가 빠져서 이쪽으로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홀더가 있어요. 근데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풀어버리면 그냥 뚝 떨어지기 때문에 <laughs> 난감한 상황이 오겠죠. 이렇게 보면 이렇게 풀러서 뺀 다음에 슬라이드로 뒤로 빼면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빠지는데, 요것만 풀어주면 끝이 아니라 이렇게 커넥터를 분리해주고, 이게 이 부드럽게 작동하기 위해서 오일이 묻어 있는데 이런 거 손에 묻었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해줬고 잘 보관을 해주고, 이쪽 커버에 보면 이쪽에 또 고정 볼트가 또, 따, 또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요거까지 풀어줘야 돼요. 요거까지 풀어주겠습니다. 이거는 완전히 풀리지 말고 이렇게 또 빠져 없어지면 잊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냥 빼버리죠. 이렇게, 이렇게 풀어주면 이 걸리는 이 부분을 딱 당겨서 이렇게 안으로 빼주면 트림을 분리할 수가 있고, 안쪽에 이쪽에 보면 latch 잠금 장치는 티 삼십 별, 별렌치로 되어 있거든요. 별렌치를 조심해서 차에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풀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다 풀어줬으면 유리를 분리를 해줘야 돼요. 유리기어가 요 밑에 이렇게 두 개 있는데, 여기 자세하게 보면 여기는 이제 V자 이렇게 된 방식으로 볼트가 체결이 되면 유리를 꽉 잡아주는 방식이라서 얘는 다 안 풀어도 돼요. 조금만 풀면 돼요. 조금만. 그냥 조금 움직일 정도만 풀면, 풀어주면 되고, 이쪽에는 유리, 유리에 부딪혀 있는, 이 잡아주고 있는 유리 이쪽에 보시면 완전히 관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완전히 풀어서 볼트를 빼내야 돼요. 그래서 철, 철 부위로 된 거는 완전히 빼지 말고, 나중에 끼우기가 엄청 힘들어요. 이거는 V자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, 요거 두 개를 원래 기존에 막 이게 이렇게 막혀 있어요. 요걸로 막혀 있는데 요거를 분리를 해내면 볼트가 보이는데, 이 볼트가 평상시에도 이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유리를 내려가면서 이 위치에 딱 맞게 적-, 적당한 위치에 고정을 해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이 부분은 이렇게 해놓고 유리를 이렇게 위로 올린 다음에 유리를 고정을 해줘야 되겠죠. 유리가 다시 내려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윈도우 백을 사용해도 되고, 좀 불안하면 이렇게 테이프로 유리를 이렇게 잡아주면 안 떨어지게 고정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한 두 개 정도? 두 개 정도 해놓으면 이게 테이프 힘이 엄청나요. 이게 밑으로 억지로 당겨도 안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이걸 제거해도 네, 떨어지지 않게 되죠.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 지금 유리기어 판넬에 있는 요 볼트들을 다 빼줄 거예요. 이쪽에도 이 기어 판넬이 빠질 때 보면 이 배선들이 묶여 있기 때문에 이 배선들을 모두 빼줘야 되는데, 이렇게 슬라이드로 걸쳐 있죠. 이런 부분들 잘 모르면 이게 다 부품들이 손상될 수가 있어서 이런 부품들이 끼웠다가 다시 나중에 다시 끼울 때도 이 키들이 부러지지 않게 해놔야 되는데, 이 키를 잘 모르시면 그냥 당기다가 부러져 버리면 나중에 잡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완전히 다 빼버리고, 이렇게 메인 하네스도 제거가 됐습니다. 제거한 다음에 두 개가 남았네. 네, 이렇게 완전히 유리기어 판넬을 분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분리를 하고 이 안에 재진 패드를 부착을 할 건데요. 좀 빠른 화면으로 이따 보내드리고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